안녕하세요. 오늘은 앉아서 할 수 있는 팔뚝살 빼기 운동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처음 동작은요, 어깨 터치 만세 할 거예요. 만세, 만세. 이렇게 어, 시작할 거고요. 항상 키 커지는 느낌 어, 유지해 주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손을 뻗으실 때는 하늘 위로 축 뻗어준다 생각하시고 축, 축 뻗어주세요. 후, 후. 내 팔뚝살을 날려버린다. 몸통이 들썩들썩거리지 않게 복부 딱 잡아주시고요. 후, 후. 어깨까지 자극 들어가요. 측, 측, 후. 호흡 같이 해주시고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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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쭉쭉 뻗어주세요. 쭉, 쭉, 쭉. 우리 팔뚝살이 흔들리는 걸 느껴주셔야 돼요. 이거는 근육을 늘리면서 수축을 같이 하기 때문에 얇고 긴 근육 만들 수 있는 동작입니다. 키 커지는 느낌 유지. 복부 딱 잡아주세요. 다음 동작 바로 갈게요. 옆으로. 마찬가지로 손을 쭉쭉 뻗어주셔야 돼요. 어깨에 자극 많이 들어가요. 쭉쭉 뻗어주시고 후. 호흡 같이 진행해주세요. 우리 팔뚝살이 흔들려요. 키 커지는 느낌 계속 유지. 어깨 자극 많이 들어가요. 후. 어깨 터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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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힘낼게요. 잘할 수 있어요. 우리 끝까지 할 수 있어요. 팔꿈치 쭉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겨드랑이를 쭉 펴준다는 느낌으로 계속 진행하실 거예요. 후. 하. 다음 동작 바로 들어갈게요. 사이드로, 후. 옆으로 주먹 쭉, 잽, 잽, 잽 계속 쳐주실 거예요. 이때 겨드랑이 안쪽에 힘 싹 써가지고 자극 줄 거예요. 삼두 쪽 흔들리는 거 느껴지시고 후, 후, 후. 몸이 같은 방향으로 쏠리지 않도록 상체는 정면 그대로 고정할게요.
굳이 내 몸을 틀어서 어, 갈 필요는 없거든요. 골반 정면 계속 바라볼 거예요. 시선도 정면 계속 바라봐요. 후, 후, 주먹 후, 쭉. 미운 사람 있다 생각하시고 쭉쭉 쳐주세요. 후. 자, 다음 동작 바로 들어갈 거예요. 이번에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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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사선 위로 쳐주세요. 크로스에서 사선 위로. 삼두 흔들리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후. 이때도 겨드랑이를 조여서 어, 쭉 손을 뻗어주시면 더 겨드랑이까지 가슴 근육까지 자극 들어갈 수 있어요. 후. 호흡 계속 진행할게요. 후, 후, 후. 할 수 있어요. 주먹 쥐어주시고 계속 쭉. 미운 사람이 있다 생각하시고 후. 몸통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복부로 딱 잡아주실 거예요. 상체 키 커지는 느낌 계속 유지하시면서 사선 위로 후, 후, 후. 다음 동작 바로 갈게요. 자, 팔꿈치 뒤로, 뒤로. 팔꿈치끼리 모아진다고 생각해 주시고 팔꿈치 뒤로 보낼 거예요. 후, 후, 후. 팔꿈치로 뒤에 있는 어, 벽을 친다 생각하시고 쭉 밀어주세요. 후, 후. 겨드랑이 계속 조여서 팔꿈치는 몸통에서 어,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몸통이랑 가깝게 팔꿈치끼리 가까워지는 느낌으로 쭉쭉 밀어주실 거예요. 후. 가슴 계속 펴지고요. 계속 밀어주세요. 우리 등을 조여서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어, 등까지 자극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후. 겨드랑이 앞쪽 늘어나는 느낌 드시고요. 팔꿈치 몸 가까이 계속 붙이면서 어, 삼두, 삼두의 자극 쭉쭉 들어갈 거예요. 다 왔어요! 지금 잠깐 어, 정말 오 분 동안 운동했거든요. 오 분 동안 했어도 여기 뒤에 삼두 자극, 이두, 어깨 삼각근, 겨드랑이, 여기 가슴 근육까지 어, 자극 많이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게 한 번에서 자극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 세트, 세 세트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